역대상 3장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들이 이러하니 맏아들은 암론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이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다니엘이라 갈멜 여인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 왕달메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아라 하킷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디아라 아비달의 소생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 여섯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자라 다윗이 거기서 7년 6개월을 치리하였고 또 예루살렘에서 33년을 치리하였으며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시므아오 소박과 나단과 솔로몬 네 사람은 다암미엘의 딸 바수아의 소생이여 또 이팔과 엘리사마와 엘리벨렛과 노가와 네벡과 야비야와 엘리사마와 엘리아다와 엘리벨렛 아홉 사람은 다 다윗의 아들이요 저희의 누이는 다 말이며 이외에 또 첩의 아들이 있었더라 솔로몬의 아들은 르호보아미요그 아들은 아비야요 그 아들은 아사요 그 아들은 여우사밧이요 그 아들은 요람이요그 아들은 아시야요 그 아들은 요아스요 그 아들은 아마샤요 그 아들은 아사랴요 그 아들은 요담이요 그 아들은 아스요 그 아들은 히스기야요 그 아들은 문하세요그 아들은 아모니요 그 아들은 요시아며 요시아의 아들들은 마다들 요한난과 둘째 여호야김과 셋째 시드기야와 넷째 살룸이요 여호야김의 아들들은 그 아들 여고냐 그 아들 시드기야여 사로잡혀 간 여고냐의 아들들은 그 아들 스알기엘과 말기람과 부다야와 세나살과 여가미야와 오사마와 느다베아여 부다야의 아들들은 스룹바벨과 시므이여 스룹바벨의 아들은 무술람과 하나냐와 그 매제 슬로믹과또 하수바와 오헬과 베레기아와 하사댜와 유사페셋 다섯 사람이여. 하나냐의 아들은 블라디아와 여사야요. 또 르바야의 아들 아르난의 아들들, 오바디아의 아들들, 스가냐의 아들들이니. 스가냐의 아들은 스마야요. 스마야의 아들들은 핫두스와 이갈과 바리야와 느아랴와 사밧 여섯 사람이요. 느아랴의 아들은 에류에네와 히스기야와 아스리감 세 사람이요. 에류에네의 아들들은 오다위야와 엘리아식과 블라야와 악굽과 요한안과 둘라야와 아나니 일곱 사람이더라.